이채민, 팬미팅 투어 개최, 폭군, 아시아 팬 만난다. 디스패치는 구민지 기자, 배우 이채민이 팬들의 부름에 응답했다. 아시아 전역의 팬들과 만난다. 이채민은 팬미팅 투어 채민 to You 이천이십오 리치에이치에이엠아이엔 팬미팅 투어 채민 to You 개최를 확정했다. 이십육 일 포스터도 함께 공개했다. 그는 오는 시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서울에서 투어 포문을 연다. 자카르타, 마닐라, 방콕, 홍콩, 청두, 타이베이, 도쿄 등 아시아 주요 도시를 방문할 계획이다. 포스터도 기대감을 끌어높였다. 이채민은 청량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훈훈한 이목구비로 시선을 끌었다. 드라마 속 모습과는 다른 느낌을 예고했다. 관계자는 팬미팅 타이틀 채민 to You는 이채민과 팬들이 함께 서로에게 빠져드는 시간을 가진다는 의미다. 감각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유니픽 여성 가을겨울 꽃무늬 하이넥, 긴팔 티셔츠 우아한 패셔너블 씨씨. 이채민은 티비엔 폭군의 셰프에서 폭군 이현 역으로 활약 중이다. 카리스마와 섬세한 감정을 오갔다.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으며 화제의 중심에 섰다. 그의 열연이 흥행을 이끌었다. 폭군의 셰프는 최고 시청률 십오 점 팔 퍼센트, 닐슨 코리아를 찍었다. 넷플릭스 글로벌 비영어 티비 부문 이 주 연속 일 위도 찍었다. 소속사는 이채민은 글로벌이 주목하는 차세대 주역으로 자리매김했다. 첫 아시아 팬미팅인 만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이채민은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며 그간 보여주지 않았던 무대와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팬들의 성원에 보답할 것이라고 기대를 당부했다. 한편 이채민의 팬미팅 투어 상세 일정과 추가 도시 정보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개된다.